안녕하세요, 뻥태기입니다.
뻥태기티비의 땀비입니다.
오늘 되게 새로운 곳에서 촬영을 합니다.
맞아요. 여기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뒤에 이 정원 보세요. 어? 여기 결혼해도 될 것 같아.
솔직하게 말씀하세요. 담비가 추천해가지고 온 장소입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오늘 행사장에 가기 전에 어, 특별하게 좀 차를 한번 이제 스튜디오식으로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고 싶은 차가 있었어요.
음.
그게 바로 뭐냐면, 맞습니다.
폭스바겐입니다.
폭스바겐 차종들이 요즘에 굉장히 좋게 나오잖아요.
오.
어, 담비가 어, 저랑 같이 하기 전에 저는 이제 아이디포, 아이디포 행사를 한번 갔다 왔었어요.
네. 아이디포. 어, 어땠어요?
어, 그때 차를 처음에 딱 보고 정말 되게 신선했어요. 왜냐하면 항상 모든 전기차들을 이제 뭐 아이오닉 파이브라든가 뭐 지브이육십 그런 차만 보다가 에스유브이급, 에스유브이급의 차량을 제가 본 게 처음이잖아요.
어떤 부분이? 음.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어, 굉장히 신선하고 어, 폭스바겐에서 진짜 잘 팔리겠다.
음. 어, 그런 생각이 들었다고?
네. 차량의 가격도 그렇게 나쁘진 않았습니다.
아, 저는 대충 보긴 봤는데 잘 팔릴 것 같지는 않던데요?
근데 지금 잘 팔려요.
진짜요?
네, 지금 엄청 잘 팔려요. 음.
신기하네.
그래서 아마 지금 막 현대기아도 그렇고 이제 이브이나인이라든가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에스유브이 전기차들이 이제는 판을 이룰 것이다. 예.
어, 그러면은 한번 알려줘야겠는데요?
그러니까 판도가 바뀐 거죠. 드디어 이제 국내에도 이제 출시가 될 예정인 차가 있습니다.
네.
그게 바로 뭐냐면, 야, 카니발 큰일 나요, 진짜.
제가 봐도
네, 이 차 공개되면 정말 큰일 납니다.
스타리아도 큰일 나요.
아, 그죠?
네.
근데 스타리아는 원래 카니발 때문에 큰일 났었어요, 한번.
스타리아도 큰일 나고 카니발도 큰일 나고.
네, 맞아요. 근데 이 차가 진짜 국내에 나오면은 정말 잘 팔릴 것 같다.
어, 그래도 카니발을 이기진 못할 것 같아요.
네. 저는 이길, 아, 이기지는 못하겠지만 그만큼의 약간 판매량에 좀 영향이 많이 가지 않을까 싶어요.
네. 아, 그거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왜냐면, 네, 충성. 네. 카니발은 전기차가 안 나오잖아요.
네.
근데 이제 폭스바겐에서는 이제 전체가 다 이제 어, 전기차로 이제 기반으로 다 나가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카니발도 이제 뭐 하이브리드가 나오네 막 하잖아, 하잖아요.
음.
근데 전기차가 아직 안 나왔잖아요.
네.
그러니까 전기차가 나와야 되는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내가 봤을 때는 판매량에 좀 영향이 있지 않을까.
어, 그러면 폭스바겐이 좀 잘 나갈 때쯤에 저는 기아에서도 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카니발도 전기차가 나오지 않을까.
네.
그건 추후에, 네, 나올 얘기 예정인데, 이 아이디 버즈라는 모델입니다.
네.
폭스바겐의 아이디 버즈라는 모델인데,
어, 삼성 갤럭시 버즈?
아, 내가 그 말 할 줄 알았어.
예, 죄송합니다.
내가 너 그, 그, 그걸 칠 줄 알았는데, 아, 설마 했다.
<laughs> 오빠 넘어가, 빨리 가자.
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아이디 버즈라는 모델이 원래는 국내에는 출시가 안 됐고 해외에서는 출시가 됐었어요.
네.
근데 short body였죠.
음.
그래서 short body라서 이제 아이디포랑 좀 약간 접목되는 거 아닌가 막 그런 생각도 했었는데, 이번에 롱 휠베이스가 공개가 됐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한 칠 인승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럼요. 칠 인승이면요, 야, 이거 솔직히 카니발 사시겠어요?
고민할 것 같아요. 원래 카니발 사야지 했던 분들이 어, 뭐야?
음.
이렇게 될 것 같긴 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엘에이에서 지금 이제 이 해당 차량이 공개가 됐는데, 이 롱 휠베이스가 저는 굉장히 이제 길기도 하고 정말 좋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전장이 거의 사천구백이에요.
사천구백이요? 그럼 엄청 넓은 거 아니에요?
네, 사천구백이 넘어요. 그러니까 사천구백이 넘, 넘는다 치면요, 이게 굉장히 큰, <laughs> 아, 예. 오늘 무슨 하늘에 뭔 일 있니?
오늘 헬리, 헬리콥터 왜 이렇게 많이 다녀?
<laughs> 해, 아, 이렇게 보면요, 엄청나게 긴 거거든요.
네.
거의 팰리세이드보다는 조금 더 긴, 네, 그런 걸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은 일곱 명이 타도 문제가 없겠는데요?
그렇죠. 시트가 이제 일곱 개의 시트가 있는데, 조금만 오버를 하면은 솔직히 구 인승까지 만들어도 괜찮지 않아요.
레그룸도 넓고?
카니발도 구 인승이 나오지만 사열 좌석이 솔직히 사람이 앉기 되게 힘들어요.
음. 안 앉을 것 같아요.
거의 아이들도 앉으면 굉장히 힘들어할 정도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거의 시트를 그러니까 어거지로 만든 것 같은 디자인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아이디 버즈도 그렇게 만들어주면 구 인승을 많이 나온다 하면 우리나라에 공개가 됐을 때 세금 혜택도 그렇고, 네, 뭐 여러 가지 또 혜택이 좋으니까
음. 좋긴 좋지만 앉지 않잖아요. 굳이 필요한가요?
앉지는 않죠. 네. 근데 이제 이 사, 전장이 사천구백 정도가 넘는 공간이라 하면요, 칠 인승도 굉장히 넓은 거거든요.
네. 맞아요. 칠 인승으로 해서 레그룸을 넓히는 게 차라리 전 좋지 않을까.
네. 그렇죠. 원래 기존에는 이제 오 인승이 나왔었는데 이젠 칠 인승이 나오면서, 그러니까 억지로 늘린 거잖아요, 또.
음. 네.
네, 롱 휠베이스로 늘린 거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칠 인승도 물론 괜찮긴 하지만 구 인승이 나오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세금 때문에, 네, 막 그 세금 감면이라든가 막 그런 것 때문에 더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좀 한번 해봅니다.
음. 네. 음. 음.
근데 이 해당 모델 같은 경우에 와, 이 폭도 넓어졌어요.
네.
네, 폭도 이제 굉장히 넓어지고, 그 다음에 이제 적재 공간, 적재 공간이, 네.
네. 넓어졌나요? 넓어져야죠. 안 넓어지면 어떡해.
<laughs> 적재, 적재, 네.
골, 골프백도 실어야 되고 캠핑 갈 때 짐도 실어야 되는데.
그니까요.
네, 그럴 때 넓어야죠.
네. 음, 적재 공간도 넓어지고, 어, 배터리를 좀 더 넣을 수가 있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좀 더 늘어났다, 많이.
아, 그럼 어느 정도 갈 수 있는지도 대략 알 수 있나요?
음. 그러니까 지금 여기 명시되어 있는 거는 이제 팔십오 킬로와트시.
네.
네, 팔십오 킬로와트시가 배터리가 더 들어갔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발표를 할 때는 또 이제 또 여러 가지 또 테스트를 또 하지 않습니까?
음, 음. 네.
네, 이제 환경부라든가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가지고 이제 주행가는 거리가 나오기 때문에, 주행가는 거리는 못해도 한 사백오십에서 오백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럼 많이 나오는 편 아닌가요?
음. 네, 많이 나오는 거죠.
거의 이브이나인
발표는 또 적게 하겠죠.
적게.
정식으로 발표는 또 적게 하겠죠. 근데 이제 실제로 주행을 해보거나 하면은 또 이제 주행하는 걸 굉장히 늘어난 폭을 보여준다는 거죠.
아. 음. 네.
음. 사진보다는 실물이 훨씬 이쁜 차.
아, 이쁜 차.
예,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 사진으로 봤을 때는 저는 어, 이제 이거 살려나? 약간 물음표가 생겼었거든요?
음. 그쵸, 그쵸, 그쵸.
아, 실제로 봐야 되는구나.
네, 실제로 한번 봐야 되지 않나.
그럼 실제로 언제부터 볼 수 있어요?
이게 지금 내년쯤에 지금 출시를 할 예정이라고 해요. 네, 아마 근데 롱 휠베이스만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나라에는.
음. 네. 롱 휠베이스만.
네.
그래도 저희 카니발 사시는 분들은 관심이 많을 것 같아요.
어, 옵션이 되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진짜?
음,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라든가, 뭐, 그죠, 이제.
들어가야지, 이건.
그러니까 아이디포에도 들어가 있는 옵션들.
네.
그러니까 전부 다 들어갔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음.
썬루프도 굉장히 크고.
썬루프까지?
네.
근데 썬루프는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썬루프도 있으면 좋죠.
근데 카니발도 안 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브이나인은 썬루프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건 또 있네.
지금 먹을, 먹을 게 이 앞에 있다고 지금 정신 팔렸죠, 지금.
아니에요, 안 팔렸어요.
<laughs>
그러면은 오빠 썬루프 있는 게 더 좋아요?
저는 썬루프 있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스마트폰을 이용해 가지고 리모트 파킹 시스템도 적용이 되고요.
어.
음, 어, 그, 그런 식으로. 예, 파노라마 선루프도 있고, 이제 좋다.
음. 네.
예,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가격이 관건인데, 이 가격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공개가 된다 하면은 못해도 한 칠, 팔천만 원 되지 않을까.
칠, 팔천.
네.
가격대가 조금 있는 편이긴 하네요.
이브이나인하고 이제 거의 비슷한 가격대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요.
음.
그러면 카니발을 사겠는데요?
카니발을 사겠다. 카니발은 내연기관이잖아요.
아,
전기차로만 비교를 했을 때. 실내를 보시면요, 어, 아이디포랑 비슷합니다.
네.
네, 계기판과 핸들 형식, 그 다음에 터치 디스플레이가 근데 굉장히 커졌다.
음.
예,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딱 운전을 했을 때 내가 봤을 때는 느낌이 딱 와요.
어떤 느낌이에요?
카니발보다는 스타리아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 올 것 같아요.
어, 내가 봐도, 내가 봐도.
음, 딱 그런 느낌이 올 것 같아요. 근데 실내가 되게 간결하고 진짜 깔끔하고 되게 이뻐요.
맞아, 이거 딱 전기차 전용으로 만든 느낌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이게 이 부분이 마음에 든다는 거지.
어, 대시보드도 가로로 쫙 뻗고 에어벤트도 쫙 뻗고 음.
예. 그쵸.
다 그냥 이렇게 심플하게 만들었어요.
음, 알았어요.
전기차들은 다 심플하게 만들어.
근데 와, 이게 차박을 좀 즐기시는 분들이나 캠핑을 좀 많이 즐기시는 분들이나 적재 공간을 굉장히 고려하시는 분들, 이거 실내를 보시면요, 뒤에 reclining 다 하잖아요.
네. 응. 네.
<laughs> 완전 그냥 진짜 막 이브이나인도 우리가 처음에 굉장히 기대를 많이 했잖아요.
네.
와, 엄청 넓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응.
예, 근데 얘도 친해지다 보니까 굉장히 넓다. 예, reclining을 하게 되면.
어, 근데 이거 보니까 구급차 같아요. <laughs>
자, 일단 여러분들 폭스바겐 아이디 버즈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짝 리뷰를 한번 해봤고요.
네.
실제로 이 차 해당 실물 앞에서 리뷰를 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맞아요. 이 작은 버스 내가 진짜 타보고 말 거야.
네. 아. <laughs>
<laughs> 이 작은 버스.
너 자꾸 버스 버스 하지만 폭스바겐 이거 구매 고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너 욕한다니까.
버즈.
네.
네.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아유, 헬리콥터 또 지나간다. 충성!
헬리콥터 그만 가!
충성. 들어가세요.